오늘은 엑시옴 씨엔씨니까 씨엔씨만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으신데 엑시옴 씨엔씨에는 레이저도 가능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레이저로 가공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들을 한번 알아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위시스 목공티비입니다. 오늘은 엑시옴 씨엔씨를 가지고 또 다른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시옴 씨엔씨 하면 씨엔씨니까 CNC 가공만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엑시옴에는 레이저 가공도 가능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레이저 가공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저희가 레이저 가공에 대한 도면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저 가공할 수 있는 도면을 그리기 위해서 이제 V커브를 실행을 하도록 해볼게요. 자, 새로운 파일 생성을 누르시고 작업 형식은 단일 측면으로 하시면 되고요. 작업 크기는 뭐 원하시는 사이즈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폭 백에 높이 백에 두께는 상관없습니다. 뭐 상관없어요. 아무렇게나 하셔도. 소재 제로 위치는 소재 surface를 기준으로 할 거고요. 엑스와이점은 가운데를 기준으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시고 제가 이번에 어, 도면을 그릴 거는 뭐 이쪽에서 그리셔도 돼요. 텍스트를 쓰셔도 되고요. 근데 하지만 이미지를 불러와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맵 읽기에서 원하는 이미지 들어 가지고 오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가져와졌고요. 이쪽에 모사 비트맵 클릭을 하시고 색상별로도 추출이 가능합니다. 이렇게만 하겠다, 뭐 이것만 하겠다, 다 가능하니까 저는 다 할 거기 때문에 전부 다 클릭을 하고 미리 보기를 한번 보시면 벡터가 이제 생성이 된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벡터가 생성이 됐죠. 그리고 적용, 그리고 닫기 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벡터가 이렇게 생성이 됐습니다. 그럼 기존의 이미지는 삭제를 할게요. 자, 도면은 다 그려졌고요. 이걸 가지고 가공을 할 건데 저는 지금 요 벡터 이미지는 하나로 지금 묶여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저는 요 부분은 좀 진하게 하고 싶고 요 부분은 연하게, 요 부분은 중간으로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요 벡터를 나누도록 할게요. 지금 그룹으로 묶여 있으니까 자, 여기에서 클릭을 하시고 벡터가 잡혔으면 오른쪽 클릭을 하신 다음에 대상 그룹 해제, 여기에서 첫 번째 거 클릭을 하시면 자, 그룹이 다 해제가 됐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해제가 됐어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는 묶고 싶어요. 다시 그룹으로 만들고 싶어서 오른쪽 클릭하시고 그룹 대상 클릭하시면 이만큼 두 가지만 묶여 있고요. 이번에는 얘네들 이렇게 잡아서 오른쪽 클릭하셔서 그룹 대상, 또 요거 잡아서 오른쪽 클릭하셔서 그룹 대상 하시면 자, 각자 세 개의 그룹이 생겨났죠. 이렇게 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공구 경로를 들어가셔서 잠그시고 어, 레이저 가공을 하기 위해서는 공구는, 공구 경로는 요 빠른 조각 공구 경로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클릭을 하시면 공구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기에 다른 공구가 써 있을 건데 레이저는 따로 제작, 아, 선택을 하셔야 돼요. 아마 처음에는 다른 공구가 여기에 적혀 있을 텐데 그 공구 말고 레이저를 따로 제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선택을 누르시면, 어, 원하시는 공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 안에 우선, 어, 그룹을 하나 만들게요. 그룹을 만들고 명칭은, 음, 나만의 툴 이라고 해서 적용하면 그룹이 하나 생겼죠. 요 안에 여기에 보시면 요거 선택한 공구 추가를 할 거고요. 저는 이름은 레이저 확인하시고 공구 형식은 end mill입니다. 이거는 꼭 사용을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제가 여기에서, 어, 넣는 숫자들은 꼭 똑같이 넣으셔야 됩니다. 자, 단위는 인치고요. 직경은 영 점 영일일 인치, 그리고 설정 생성에서 패스 깊이는 영 점 영일일, 겹침도 영 점 영일일, 그리고 피드 및 속도에서 스핀들은 이백, 그리고 피드 단위는 밀리미터 per minute에서 피드 레이트는 천, plunge율 천, 딱 요렇게 입력하셔야 돼요. 요렇게 해서 적용 하시면 요쪽에 방금 만든, 방금 제가 만든 레이저라는 툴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선택 하시면 공구가 선택이 됐고요. 깊이 누르기는 안 하셔도 되고요. 이제는 요 도면에, 어, 어느 정도의 농도로 가공을 할 거냐, 좀 진하게 할 거냐, 좀 연하게 할 거냐를 이쪽에서 정하실 수가 있어요. 우선 아까 나눴던 세 가지가 있는데 전 첫 번째 거를 기준으로 먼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좀 확대를 해서 첫 번째는 외곽선을 보겠습니다. 외곽선 해서 계산 해보시면 레이저가 요 외곽선만 따라서 이렇게 가공을 할 겁니다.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공을 할 거고요. 두 번째로 채움. 채움은 여러 가지 채움이 있습니다. 옵셋이 있고 해칭이 있는데 우선 옵셋을 한번 볼게요. 옵셋 계산 하시면 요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지금 도면이 그려져 있는 것, 그 모양 그대로 이렇게 가공이 되는 이렇게 옵셋 방향이고요. 해칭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영 도 해칭 계산해 보시면 이렇게 옆으로 요게 지금 레이저가 지나가는 길이니까 이렇게 해칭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사십오 도 해칭이다 계산 하시면 이렇게 사십오 도로 해칭이 되겠죠. 아니면 구십 도다 계산, 그럼 이렇게 구십 도 가능하시고요. 교차 해칭도 가능합니다. 교차 해칭 이렇게 누르시면 계산 하시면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교차기 때문에 이렇게 생성이 가능하신데, 여기 겹침을 보시면 겹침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만약에 일 밀리미터를 겹치겠다라고 계산을 하시면 이렇게 넓어졌죠. 또는 영 점 일 밀리미터를 하겠다 계산하면 엄청 좁아졌죠. 저는 그냥 영 계산하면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외곽선 또는 채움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많이 겹치면 많이 겹쳐질수록 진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저장을 할 건데요. 저장은 요 post process에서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Axiom 씨엔씨는 두 가지의 버전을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는, 어, 머신과 Axiom CNC machine과 컴퓨터를 다이렉트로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 유씨씨엔씨라는 버전이 있고, 두 번째는 Axiom CNC machine에 리모컨이 달려 있어서 리모컨에 유에스비를 삽입해서 사용할 수 있는 디에스피 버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유씨씨엔씨 버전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post process에서 클릭을 하셔서 Axiom 레이저 엠엠 그리고 확장자는 티엑스티 파일, 티엑스티 파일로 공구 저장을 하셔야 돼요. 유씨씨엔씨 분들은 꼭 이렇게 저장을 하셔야, 어, 가공이 가능하고요. 디에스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여기에서 Axiom 에이치에이치씨 레이저 엠엠 그리고 확장자는 엠엠지 이 파일로 저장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이번에 제가 사용할 그 머신은 디에스피 머신이기 때문에 요 엠엠지 파일로 저장을 하도록 할게요. 공구 경로 저장 하셔서 첫 번째 레이저 저장 하시고요. 이번에는 이 부분, 이 부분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 부분은 외곽선만 따보겠습니다. 외곽선만. 외곽선만 해서 계산 하면 이렇게 외곽선이 따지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post processor는 Axiom 에이치에이치씨 레이저 누르시고 공구 경로 저장. 이번에는 투엘로 저장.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부분. 이 부분은 저는 채우는데 교차 해칭은 하지 않고 사십오 도 해칭만 계산하면 이렇게 사십오 도 해칭만 됐죠. 이것도 공구 경로 저장. 저는 삼엘로 해서 저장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전부 다 저장이 됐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럼 이 저장된 파일을 가지고 실제로 레이, 머신에서, 씨엔씨 머신에서 레이저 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시옴 씨엔씨의 레이저 키트를 장착해서 레이저 가공하는 영상을 보셨습니다. 앞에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결과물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우리 도면 그렸던 부분이 바로 요겁니다.
네.
여기에서 저 위에 지붕 있는 부분, 이 부분은 교차 해칭했던 그 부분이고요.
네. 네.
조금 더 진하게 됐고, 가운데 있는 부분은 외곽선을 딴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부분, 요 부분은 사십오 도 해칭만 했던 거예요.
네.
지금 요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컵받침 용도로 한번 제작을 해봤고요.
네. 네.
뭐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벡터 이미지를 활용을 해서 요거는 용, 용에 대한, 네, 요렇게 가공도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일반 이미지예요. 그냥 사람 사진 이미지, 이미지를 가지고 이렇게 전면법처럼 이렇게도 가공이 다 가능합니다.
네. 네. 씨엔씨에서 비트를 가지고 활용해서 가공하는 거 외에도 레이저를 활용해서 다양하게 이런 것 작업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아, 그럼요. 그래서 우선 엑시옴 씨엔씨로 CNC 가공을 한 후에 뭐 내 로고라던가 내 이름이라던가 아니면 상대방 이름 이런 것들을 마킹을 할 때는 바로 그 자리에서 마킹이 가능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씨엔씨로 가공한 후에 바로 마킹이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곳에 네, 그렇게 가능하니까 아마 굉장히 좀 활용도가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CNC 비트를 활용한 가공뿐만 아니라 레이저를 활용해서 가공도 가능한 엑시옴 씨엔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엑시옴 씨엔씨의 또 다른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